초딩 탈출했어. 중학교 갈 거야. 그때 결심했어. 신송 오겠다고. 난 너무나 기대가 됐지.
입학식 때 우린 너무 신이 났어. 중학교 생활 시작돼.
다시 또 보니까 생각나네.
함께 땀 흘렸던 체육대회.
신송 졸업 아쉽기도 해. 많이 그리워할 거야. 어쩜 좋아. 아마 신송이 많이 그리워질 거야. 신송을 떠난 후에 내 맘 너무 아플걸. 이제 꿈을 찾아갈 거야. 신송 졸업 아쉽기도 해. 많이 그리워할 거야.
신송제 준비하며 많이 싸웠었지.
모두 좋은 추억으로 남겨졌지.
선생님의 가르침들이 우리들을 사람으로 만들었지.
이제여였던 고등학생. 다시 또 보니까 생각나네.
함께 지내왔던 모든 날들.
신송 졸업 아쉽기도 해. 많이 그리워할 거야. 어쩜 좋아. 아마 신송이 많이 그리워질 거야.
신송을 떠난 후에 내 맘 너무 아플걸. 이제 꿈을 찾아갈 거야.
수고했어. 졸업 축하해.
우린
모두 할 수 있어. 우리나라
우리 신송에 반짝이는 별이 될 거야.
와, 완전 너무 잘하네.
아, 잠만. 초딩 탈출. 초딩 탈출. 아니.